우리 딸한테 엄마가 너무 고마워. 태국 선교 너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엄마가 신청했는데 너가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 너가 한 번도 도전해보지 않은 거잖아. 그런데 순종해줘서 고마워. 그러나 너가 그곳에 갔을 때 분명히 너는 너가 여기 용인만나교회에 올 때 영적으로 더 성숙했으면 좋겠어서 왔다고 했잖아. 태국 선교를 다녀오면 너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훨씬 더 지금보다 친밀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엄마가 하고, 또 그냥 고은별이라는 아이로 살아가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자녀 고은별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앞으로 너의 인생을 계획하는 데에도 좋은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엄마의 그런 마음이 있었어. 사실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곳 태국 땅에 잘 전하고 그 사랑을 실천하고 돌아오는 우리 뼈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엄마의 욕심이 있고, 또 그곳에서 목사님과 전도사님, 그리고 또 권사님들과 그리고 또 동생들, 오빠들 다 같이 잘 지내고 그곳에서 함께 먹고 자고 그렇게 하면서 진짜 예수님의 가족을 또 경험하고 왔으면 좋겠다라는 엄마의 개인적인 생각과, 작은 가족 공동체에서 태국이라는 넓은 하나님 나라의 가족 공동체도 체험하고 경험하고 돌아왔으면 좋겠어. 하나님의 사랑은 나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갈급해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열려있구나라는 것들을 너가 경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 너가 건강하게 잘 돌아올 때까지 엄마 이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응원하고 있을게. 돌아와서 만나자. 사랑해.
사랑하는 용만교 단기선교팀 복음사역 잘 마치시고 안전하게 돌아오시길 모두가 기도합니다. 화이팅!
전 안녕. 어색하지만 영상 편지를 띄운다. 낯선 땅에서 선교 활동을 엄마 대신해서 해주는 거에 너무나 감사하고 대견하고 우리 초연이가 대단한 것 같아. 어, 그 땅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 또 전파하는 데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초연이가 됐으면 좋겠고 하나님 나라를 잘 알려주는 그런 통로로 잘 사용되었으면 좋겠다. 초연아, 오는 시간까지 안전하게 잘 있다 오고 우리 초연이 많이 사랑해.
조연아, 타지에서 고생이 많구나. 음, 네가 참 대견하고 자랑스럽구나. 무사히 잘 돌아와. 사와디캅.
윤영아, 선교는 어때? 행복해? 너의 모습을 보니까 아주 행복해 보이고 하나님이 함께 일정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또 건강하게 다들 지내고 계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 이제 중반부 지나서 또 마지막 일정까지 뜨겁게 달려갈 텐데 끝나는 때까지 그 안에서 팀원들과 은혜를 많이 누리고 또 사랑을 흘려보내고 오게 되기를 같이 기도하고 있을게. 그리고 다녀와서도 얘기 많이 들려주길 기대하고 있겠어. 건강하게 잘 다녀오고 안녕 나전 사랑해.
어흥용 권사, 몸은 어떤지. 정상적이지 못한 몸으로 선교를 떠나 걱정이구만. 보기보다 음식도 가리고 걱정인데, 그러나 워낙 활달하고 적극적이고 긍정적이어서 지혜롭게 잘할 거라고 믿어. 우리는 걱정하지 말고 건강히 잘 다녀왔으면 좋겠고, 비록 함께 하지는 못하지만 용인만나교회 선교팀에게 주님께서 매 순간 함께 하셔서 밟는 땅 가운데 은혜가 넘치는 선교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집 선교사인 예영아, 주영아, 선교의 자리에 자원하여 섬기는 모습이 대견하고 한편으로는 고맙고 자랑스럽단다. 태국 선교지에서 사역하는 동안에 모든 일에 순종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은혜가 넘치는 선교여행이 되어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길 기도하고 축복할게. 한국에서 만나자.
태국 선교팀 너무 고생 많고요. 뜨거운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그들에게 마음을 나누고 사랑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복음이 그들에게 흘러 들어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실 때까지 모두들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어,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세요. 화이팅!
엄마, 그리고 태국 선교팀 여러분, 이곳에서 보내는 응원과 사랑이 모든 분들께 힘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을 통해 태국 땅 곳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기도합니다. 엄마, 우리 가족 모두 엄마를 사랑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 가운데 선교 사역 잘 마치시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사랑해요.
이재준, 삼촌, 똥꼬, 잘 갔다 와.
용인만나 태국 선교팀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스타를 통해 여러분들이 태국에서 선교하는 모습들 잘 보면서 함께 중보하고 있어요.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의 손과 발이 돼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또한 그 사랑을 나누는 귀한 시간 되기 기도하겠습니다.
아빠, 성도님들, 형, 누나, 화이팅!
화이팅!
쪼쪼쪼.
이나 안녕. 네가 그곳에서 흘린 땀과 눈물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느끼고 최선을 다하고 왔으면 좋겠다.
화이팅! 화이팅! 선교팀 화이팅!